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딱 두 글자예요. 그 두 글자는 뭐냐면 노력이라는 키워드예요. 노력. 많은 청년들이 이 노력이라는 것에 좀 불신을 갖고 있더라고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노력해도 안 된다라는 불신. 결국에 될 사람만 된다는 불신. 제가 실제 노력과 나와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잠시 몇 가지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저는 중학교 때 축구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축구를 재밌게 했어요. 그런데 축구를 하다 보니까 더 제, 즐기기 위해서는 축구를 잘해야 되고 또 잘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노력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삼 년 내내 밤에 매일같이 나가서 드리블 훈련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삼 년을 했을 때 드리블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는 공이 가운데 떨어지면 그 공을 다 제가 가져가고 싶었어요. 경기 중에. 내 공도 아니고 상대 공도 아닌 그 가운데 떨어지는 그 공을 내가 가져가야 내가 원하는 축구를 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공을 빨리 가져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또 빨리 반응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한 것이 아, 매일같이 좀 줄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 계획이 뭐였냐면 매일 저녁 이 단 뛰기를 천 개씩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했어요. 제가 처음에 이 결심을 하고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줄넘기를 하는데 힘들어서 연속적으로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백 번씩 열 번에 나눠서 천 번을 하곤 했어요. 이렇게 제가 이 년 동안 줄넘기를 했어요. 매일 저녁에. 이렇게 했을 때 이 년이 지난 후에 저는 이 단 뛰기 줄넘기 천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이 단 뛰기 줄넘기를 이 년 동안 하고 천 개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축구를 하다가 경기장 가운데 떨어지는 볼은 다 제 거였어요. 실제로 그렇게 돼요. 노력하면 정말 발전하네? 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가운데 볼도 가져가고 드리블도 자신 있었는데 축구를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은 지치지 않고 계속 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때 제가 생각해낸 것이 아, 체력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좀 산을 뛰어야 되겠다. 그런데 제가 일정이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는 아침 운동을 하고 오전에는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단체 오후 운동을 하고 밤에는 줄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언제 이 체력 훈련을 하지, 산을 뛰지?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산을 뛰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건국대학교를 나왔거든요. 건국대학교 갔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선수들이 선수 구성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 팀의 여섯 명이 올림픽 국가대표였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대학교 사 학년 막 삼 학년에서 사 학년 올라갈 무렵에 저는 어, 그 건국대학교 주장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국가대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은 제 친구고 한 명은 제 후배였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후배가 국가대표고 제가 아니다, 아니고 저는 그때 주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후배들한테 뭔가 말할 때 제 권위가 서지 않는 거예요.
아.
뭔가 왜냐면 축구도 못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되게 좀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너나 잘하지, 이렇게. 너나 잘하지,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가 뭔데 나이만 많다고.
네, 맞습니다. 그날도 이제 한 겨울 밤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여름에는 많은 친구들이 개인 운동을 하는데 가을이 되고 십일월이 되고 십이월이 되면 날씨가 추워지니까 개인 운동을 다 하지 않아요. 항상 그때 겨울에 보면 저밖에 개인 운동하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그때도 저는 이제 운동장에 나와서 개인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지난 십 년 동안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는 국가대표가 되지 않고 숙소에서 이 추운 날 편안하게 티비를 보는 친구들은 국가대표가 됐구나. 그럼 내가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노력했던 그 노력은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제가 들기 시작했어요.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어렸을 때 어른들이 나를 보고 선생님이 나를 보고 너 열심히 노력하면 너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어. 국가대표가 될 수 있어. 라고 말했는데 나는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열심히 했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그때 제 마음속에서 딱 들어온 생각이 이거였어요. 축구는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축구는 이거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원래부터 정해져 있고 되는 사람들은 재능 있는 사람이 하는구나. 나같이 재능 없는 애는 아무리 노력해봐야 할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제 마음속에서 억울함이 딱 밀려오니까 어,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 있다가 저에게 처음으로 기회가 왔어요. 그 기회가 뭐냐면 그때 당시 올림픽 팀의 테스트 기회가 왔어요. 왼쪽 윙백 테스트 기회. 그곳에 가서 대표팀의 테스트를 받았어요. 그리고 일주일 만에 제가 그 테스트에 합격해서 정식 올림픽 대표가 됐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삼 개월 후에 국가대표가 됐어요. 그리고 국가대표 첫 경기에서 제가 후반전에 교체 출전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은퇴하는 이천십일 년까지 한 번도 그 자리에서 빠져본 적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을 하고 싶어요. 노력을 하게 되면 그 노력에서 오는 엄청난 고통이 있어요. 힘들어요. 노력이 우리를 아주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런데 노력에서 오는 고통이 내가 원하는 것을 놓쳤을 때 오는 고통보다 훨씬 더 견디기 쉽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더디 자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멈춰서 있는 것을 두려워하십시오. 음. 감사합니다.